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작년 제주 한 달 살기에 힘입어 이번에는 제주도에 2주 동안 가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짜잔! 이게 보시면 제가 제주관광협회 홍보영상 제작 공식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위촉되어서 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2주 동안 제주도 가서 여행 브이로그도 찍고 또 여러 제주 관광지에 대한 영상도 찍으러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출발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또 캐리어 터지게 짐을 쌌고요. 이렇게 백팩도 메고 이제 택시 불러서 나가려고 합니다. 공항 도착! 저는 아시아나. 백드롭. 아침에는 비 왔거든요? 근데 어느새 또 날이 갰습니다. 저는 게이트 앞으로 왔습니다. 비행기표는 편도로 25,000원인가? AML을 했고 저가항공 타면 수화물이 15kg인데 15kg는 그냥 넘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아시아나로 했습니다. 아까 수화물 붙일 때 보니까 진짜 18kg 나왔더라고요. 오늘도 애플워치로 탑승할 거예요. 애플워치 겐지. <laughs>
아니요.
My man. Music.
Record. My boo. Cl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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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b. Something about. Once again.
여러분, 저는 제주공항 도착했습니다. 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완전 꿀잠 잤어요. 눈 감았다 뜨니까 <laughs> 제주도 도착했어요. 온다!
여러분, 저는 이제 이거 짐 옮김이 서비스 예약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짐 맡기고 제주 시내에서 밥도 먹고 좀 가보고 싶은 데가 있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가방을 부탁해라는 곳에서 했어요.
네, 저 도착해서 1번 게이트 앞에 있거든요. 네.
그 짐 옮김이 서비스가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최저가 이렇게 돼 있는 곳은 좀 빨리 예약을 해야 돼요. 예약이 빨리 차가지고. 그래서 여기 가방을 부탁해서 했습니다, 이번에는. 요거 특대형 붙이는 거는 2만 원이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모인양님 숙소 일단 도착하면 사진 보내드릴게요.
네, 맞아요. 네. 가면 되나요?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버스 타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 혹시 30분 정도 후에 가려고 하는데 가면 먹을 수 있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번에 제주 한 달 살기 때 그날 재료 소진이어서 못 먹었던 도토리 키친을 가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방금 겁나 뛰어서 탔던 버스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 버스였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버스 정류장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돌담이랑 무슨 밭이 있어요. 근데 너무 이뻐요. 이제 제주도에 온 게 실감이 납니다. 근데 배고파요. <laughs> 도토리 키친입니다. 저번에 재료 소진이라서 못 먹었는데 이번에는 웨이팅이 있습니다. 근데 앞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 팀? 한 팀 남았어요. 여기는 청귤소바를 파는 곳입니다. 이거 먹을 거예요. 생각보다 좌석이 많고 아예 대기실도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이거 무랑 와사비랑 다 섞어서 아래까지 섞어서 먹어요. 그리고 이거는 새우 감자 고로케. 양이 되게 많은데? 아, 바닥에 약간 귤 간 거가 들어있나 봐요. 면도 쫄깃하고 국물이 소바 맛인데 약간 귤 맛이 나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귤 맛이 나.
완전 상큼. 더운 날 먹기 짱이네. 먹을수록 맛있다. 저는 밥 먹고 좀 걸어서 여기 탑동 D&D 파트먼트? 그쪽 있는 곳으로 왔어요. 프라이탁 매장으로 왔습니다. 요즘에 프라이탁 가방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매장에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 제주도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D&D 파트먼트입니다. 여기 식당도 있고요. 2층으로 올라왔는데 되게 여러 가지를 팔고 있네요. 아, 이거는 학교 가구를 재사용한 거래요. 리스쿨. 이건 책상으로 만들었나 보다. 추억의 접시다. 이런 가구들도 있고 저 뒤에 옷도 있네. 여러분, 저 여기 D&D 파트먼트 안에 있는 크림이라는 카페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친구를 만났어요. <laughs> 제주에서 살고 있대요. 너무 신기해요.
어느 정도로 알려면 다 만날 수 있긴 하지.
여기 와서 출연해 한번.
나이 많으신 분들
진짜 나 유튜버 나오는 건가?
걸어다니는 사람 좋아한다는
<laughs> 대박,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laughs> 이거는 우도 땅콩 맘모스. 이거는 까놀레 아메리카노.
빨리 빨리 상경해라. 아마 23년? 23년? 21년.
뭔가 이것저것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땅콩이랑 밤?
카페 진짜 많고 일단.
그리고 크림이랑 딸기잼 같은 거?
근데 좀 서울 좋아. 아니 근데 원래 이런 상관이 없었던 게 나 그래서 한번 자른 거야 이거를. 이걸 붙였어 그냥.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아까 프라이탁 매장 갔는데 아쉽게 촬영이 안 돼가지고 근데 구경을 했거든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이랬는데 뭔가
근데 그게 이제 재활용천, 방수천 이런 걸로 만드는 거여서 디자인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껌흰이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일단 껌흰은 아예 없었고 또 약간 노트북 들고 다닐 만한 가방을 찾고 있었는데 들어보니까 엄청 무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좀 작은 사이즈로 나중에 껌흰 입고되면은 그때 사려고 합니다.
뭐 정신이 나 뭐 산 거야? 나?
다른 색들도 좀 귀엽긴 했는데 코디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껌흰 구할 수 있으면 그때 사려고 합니다.
그때.
여러분, 저는 이제 카페에서 나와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숙소를 3번 옮기거든요. 처음 갈 숙소는 평대리에 있는 숙소예요. 2박 3일 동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저는 버스 내렸어요. 이제 숙소로 걸어갈 거답니다리. 뭐야? 뭐지? 뭐야? 뭐지? 아! 한정거장 전에서 내렸어요. 아, 와이라는데. 그래도 멋있다. 검은 색깔 흙이랑 현무암. 여러분, 제 숙소가 저기거든요? 근데 <laughs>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에 말이 있어요. <laughs> 뭐냐고. <laughs> 진짜 신기하다. 깜짝 놀랐어요. 여기는 첫 번째 숙소입니다. 23. 여기 2층에 제 가방이 있었습니다. 오, 바람 소리 봐. 자, 저의 숙소를 소개합니다. 다다다다다. 오. <laughs> 아야야야야. 이런 데도 있고, 이렇게 침대 이렇게 있고, 오, 상 이쁘죠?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방의 포인트는 요 창문입니다. 근데 좀 더럽네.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 주방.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 식기, 냉장고, 그리고 화장실. 완전 깔끔하죠? 여기는 1박에 10만 원입니다. 여러분, 저는 잠깐 편의점에 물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노을이 미쳤어요. 대박이죠. 여기는 저번에 제가 왔던 카페리라는 카페인데 지금은 닫았어요. 하늘색이 뭐야? 무슨 일이지? 하늘색이 대박이죠. 미쳤어. 근데 평대리에 사람 진짜 없는 것 같아요. 편의점. 차. 장 봐서 집 가는 중. 미친 노을 view와 함께. 오늘 편의점에서 진짜 대충 사왔는데 일단 여기 2박 3일만 있을 거라서 이거 물 한 통만 사왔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입 심심할 때 먹으려고 제로 사이다 샀어요. 햄 치즈 에그 토스트랑 아쌈 밀크티. 이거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시간은 12시이고요. 원래 오늘 관광지 촬영을 갔어야 됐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서 취소돼서 저는 좀 쉬었어요. 요즘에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좀 낮에 잤습니다. 쉬다가 이제 밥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입고 간단하게 여기 평대리 해변에서 밥 먹고 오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는 이렇게 흐려요. 날씨가 되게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약간 미적지근한 바람이 불어요. 저는 지금 카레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톰톰 카레라고, 근데 거기 네이버 지도에 이효리가 자주 찾는 카레 맛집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제가 저번에 평대리를 하루 동안 왔었는데 여기 근처에도 뭔가 카페랑 음식점 같은 곳이 많아서 더 있다 가고 싶어요. 여긴 진짜 엄청 조용해서 완전 힐링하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나오니까 그런 사람들의.
외관이 이쁘다. 제 앞에 대기 한 팀이 있습니다. 카레 냄새가 좋다.
이거 구운 치즈 다 카레.
그림 너무 귀여워요. 내부는 이런 느낌인데 너무 좋아요. 포근한 느낌? 저는 반반 카레로 콩, 시금치 이렇게 먹으려고요. 반반 카레 나왔습니다. 이 콩 카레, 이거는 시금치 카레. 부드럽다 되게. 크림이 들어간 것처럼 부드러워요. 맛있는데? 콩이 콩 맛이 안 나요. 그냥 부드러운 감자 같은 느낌. 두 개 다 맛있다. 콩카레는 뭔가 상큼한 맛이야. 밥 먹고 바다 구경. 날이 흐리죠? 달책방이라는 카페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달책방. 열었나요? 아, 예쁘다. 안녕하세요. 쿠키슈도 있다, 쿠키슈. 당근 케이크도 있어요. 식빵도 있고. 예뻐. 예뻐. <laughs> 대빵 예쁘네. 엄청 넓네. 우와. 이렇게. 이거는 근데 북카페가 아니라 구매하는 책들이래요. 사진 찍었나 내가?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다 당근 케이크밖에 안 팔더라고요.
생각보다 상큼한 딸기 케이크 맛이 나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제주스러운 분위기. 여러분, 저는 아까 카페 갔다 와가지고 집에서 조금 일을 하다가 다시 잠들어가지고 지금 6시가 됐는데 국물 요리가 먹고 싶은데 지금 밖에 비가 와요. 비가 오고 있고요. 근데 편의점에 가려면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돼서 너무 가기가 귀찮아서 그냥 집에 있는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 몇 분 돌리냐면은 이건 몇 와트예요? SK 거니까 1000와트지 않을까? <laughs> 30초. 됐다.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한 건데. <laughs> 되게 밑에 에그 샐러드랑 햄이랑 치즈. 아쌈 밀크티. 이거 어디에서 파는 거지? 원래? 이거 원래 외국 거 아닌가? 오, 맛있는데? 사실 마라탕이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혹시나 해서 배달을 찾아봤는데 전혀 없어요. 일단 배달 자체가 거의 안 돼요.